후천개벽가 제자여, 내가 이제 덜한다. 일체 모든 중생은 부처될 성품을 타고났으나 그들은 자신의 본성을 잃어버리고 윤회의 업을 받으니 내가 이제 후천개벽가를 지어 그들의 본성을 회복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리라. 제자여, 인간의 육체는 법신의 그릇이니 너의 몸 안에는 365개의 혈이 있다. 인간의 육체에는 5가지 경혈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인간의 몸에 있는 전생의 기억인 이 기억을 깨워야지만 인간의 본성이 회복된다. 5가지 경혈의 제일은 백해니 이것이 바로 천상의 문이며 법신의 문이니 백해의 경혈을 열어야지만 너의 본성의 부처를 임하게 할 수 있으니 백해를 타고 인당을 거쳐 명치의 본성의 부처가 임하니 본성의 부처를 찾자면 명치를 알아야 한다. 명치를 타고 본성의 부처는 남자는 남근이여 여자는 자궁으로 내려가니 남근과 자궁에 임한 본성의 부처는 공지표를 다 듣고 다시 백계에 임하니 백계에 임한 본성의 부처는 다시 명치에 임하며 명치에 임한 본성의 부처가 목구멍을 타고 입을 통하여 본성의 언어를 토하니 이것이 바로 본성의 언어요 참다운 진리의 언어이다. 제자들이여, 너희의 육체 안에 본성의 부처가 있다. 너희의 육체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본성의 부처를 찾을 수 없으니 이제 후천개벽 시대에 부처를 찾 본성의 언어를 찾아야 한다. 제자들이여, 이제 말해주니 너희들의 두 손바닥과 두 발바닥은 천기와 지기를 받는 자리임. 명치의 본성이 천기와 지기를 받지 못한다면 마음의 본성이 멀어지고 육체의 병이 오니 난 도법으로 천기와 지기를 받아야 한다. 내가 이제 후천개벽가를 지어 너희들의 본성을 찾게 할 것이니 이제 알아야 한다. 우리들의 육체가 바로 법신의 문인 새 세상의 주인공이니 이제 형상의 부처를 버리고 본성의 부처를 찾아라 된다.